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2월 20날 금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당신의 인생에서 가진 것에 집중하면 더 많은 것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갖지 못하는 것에 집중한다면 절대로 충분히 가질 수 없을 것입니다. 감사님들만이라도 본인이 갖고 있는 것에 더 많은 집중하는 오늘이 되실 것을 응원드립니다. 네, 토호재 지역 평균 실거래를 작년 10월 20일부터 최근 2월 15일까지 조회를 한번 해봤는데 평균 실거래를 갖다가 아파트랩에서 이렇게 조사를 해줬습니다. 가장 평균 실거래가 높았던 곳이 서울 강남이고요. 그 뒤를 서울 서초, 과천, 송파로 이렇게 지금 쭉 이어지는데, 제가 이 표를 보다 보니까 9억 이하, 뭐 서울 노원도 그렇고 수원 영통, 경기 성남 중원, 금천, 중랑, 의왕시, 강북구까지는 보통 7억에서 8억 사이에 이렇게 평균 실거래가 되고 있고, 최하위로 지금 랭킹 되어 있는 곳이 수원 장안구입니다. 여기에 지금 뭐 토제 지역이 아닌 뭐 구리도 있고 뭐 남양주 다산도 있고 동탄도 있겠지만 거기 평균 실거래가 이 토제 지역보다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높아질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저는 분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각자가 <clears throat> 이 토제 지역만 보지 마시고 아직 토제 지역으로 지정되지 않은 나만의 서울, 나만의 원픽, 나만의 그런 좋은 지역을 갖다가 꼭 찾으실 것을 조언드립니다. 전세 난민이 쏟아져 나오면 지금 주택 총량이 이들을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됩니다. 거기다 공급은 주민 지자체 건설에서 한마음 한뜻이 돼야지 2030년 공급이고, 여기서 살짝만 어긋나도 플러스 2년 연장이 대충 2035년 이후에도 불투명합니다. 전세 난민이 쏟아져 나오는 1월 통계를 보고 정부 인사들 전부 기겁했을 거로 예상되고, 그 이후 정부에서 부동산 답 없다 하다가 갑자기 지금 이재명 대통령께서 SNS를 통해 가지고 지금 급발진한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일단 다주택자들이 가지고 있는 매물이라도 급한 대로 풀어야 되니까 강하게 나올 뿐 부동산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아닌, 데이터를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울부짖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 라는 이 이야기를 의미 있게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두 달 새 8천만 원이 올랐어요. 전세 때린 부동산 전쟁. 각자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아직까지 이런 것들이 와닿지 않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을 겁니다.
대통령이 연일 부동산과의 전쟁을 벌이는 사이에 서울 아파트 전세 시장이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보이고 있고, 실수요자들이 많은 서울 외곽 지역을 중심으로 전세 물량이 이제 빠르게 줄어들자 전세값이 지금 치솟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서울 집부터 지금 사자, 그래서 30대가 역대 최대로 지금 서울 지역에 있는 집합 건물, 아파트 포함해가지고 연립과 오피스텔 생애 최초 매수자 절반이 30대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는데, 2010년도 관련 통계가 공개된 이후에 역대 최대 규모인 것으로 지금 집계됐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제가 앞서서 지금 전세난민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앞으로 본격적인 공급은 2030년인데 2030년도 지금 계획일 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여러 가지의 이런 것들을 보면서 당분간 특히 올 하반기, 특히 이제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가 끝나고 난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진짜 폭풍처럼 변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감스님들만이라도 각자 잘 대비하실 것을 조언드립니다. 다주택자들은 나쁜 놈, 임대사업자는 나쁜 놈, 갭투자자들은 나쁜 놈, 고가 1주택자 나쁜 놈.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내용인데, 다음은 아마 유주택자가 1주택자도 나쁜 놈 차례가 될까요? 아닐까요? 7월 1일이 지나고 나면, 지방자치단체장 선거가 끝나고 나면 이제 알게 되겠죠. 감사스마일이 뭐 미래를 가보진 않았지만 과거를 비춰서 봤을 때 아마 1주택자도 이제 나쁜 놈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질 거라는 말씀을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부동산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이 고통이 되도록 세법을 비롯한 관련 제도를 개혁하겠다. 김영삼 정부에서 김영삼 대통령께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뒤를 부동산 투기 세력의 이익이냐 대다수 국민의 이익이냐를 놓고 선택하는 전쟁이다라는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부동산과의 전쟁을 했었고, 문재인 대통령도 부동산 투기와의 전쟁에서 결코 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잡는다. 부동산 전면전 정부에 맞서지 마라. 시장을 이기는 정부 없다라고 지금 공언했는데 과연 시장을 이길 수 있을까요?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 물론 다양한 방법을 갖다가 강구를 하겠지만 우리 인간의 본성 그리고 또 자유민주주의 시장 경제 체제를 갖다가 이걸 갖다가 부정하지 않고서는 힘들 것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모르겠어요. 만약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내일이라도 빨리 죽거나 아니면 고령화 사회가 되지 않고 인구가 지금의 인구보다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하면 부동산을 잡을 수 있겠지만, 서울과 수도권에 있는 주택시장, 특히 아파트의 이런 주택의 그런 가격을 갖다가 잡지는 너무너무 힘들 것이다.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다주택자 규제를 풀고 지금이라도 주택 공급을 갖다 서울에서 남아돌 때까지 하게 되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이재명 정부에서는 그렇게 하지를 원치 않을 것이다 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서, 임대, 앞으로 이제 중산층 이하에 있는 서민들은 내 집 마련을 갖다 철저히 막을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각자가 준비하셔야 되고, 또 감사스마일 이야기를 귀 기울이신 분들만 이런 것들을 잘 대비하실 것을 조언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아침 방송을 통해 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정말 정말 안타까운 거는 물론 윤석열 정부 전에 예를 들어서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부 전에 박근혜 정부, 그리고 제가 부동산을 갖다 시작할 때가 이명박 정부 때 제가 부동산을 시작을 했는데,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 그 다음에 이재명 정부, 이 5명의 대통령을 보면서 국민과의 약속, 그 다음에 국민을 갖다 위하는 대통령은 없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갖게 되고요. 중요한 거는 대통령을 갖다 보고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기본적인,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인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루라도 빨리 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좋아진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내 집을 통해 가지고 부를 갖다가 늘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내 집을 통해서 편안한 내 삶을 갖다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가장 기본적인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주제는 현금 1억 있다면 여의도 판교 뚫리는 여기를 봐야 된다. 월급쟁이 부자들 월부의 블로그 글을 토대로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감사스마일이 오늘 확인을 해봤더니 GTX-A 개통 D-127일입니다. 6월 27일 GTX-A를 갖다가 보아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지만, 이것 또한 감스님들 중에서도 아직까지 와닿지 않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시간이 지나기 전에 미리 알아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본론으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철 들어온다더니 맨날 공사 지연이잖아요. 먼지만 날리고 시끄러워서 못 살겠어요. 그냥 팔고 다른 데 갈까봐요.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감스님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중이 지쳐서 던지는 실망 매물이 나올 때, 즉 가장 어둡고 불편할 때가 바로 투자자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초보자들은 눈에 보이는 번듯한 신축과 쾌적한 인프라가 완성된 후에야 그 동네를 보게 되는데, 반면 고수들은 가장 안 좋았던 곳이 가장 좋아질 곳을 미리 선점하게 됩니다. 오늘은 2026년 이후에 대한민국의 교통지도를 완전히 뒤집어버릴, 하지만 지금 당장은 사람들의 짜증과 애면 속에 저평가되어 있는 3대 교통호재 지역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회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작년부터, 재작년 2년 전부터 제가 GTX-A를 갖다 주목해야 된다고 했지만, 작년에 서울 운정중앙역 2단계 개통을 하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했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운정중앙이라든지 킨텍스는 지금 그런 반응을 갖다 보이고 있고, 조만간 운정중앙과 킨텍스, 대곡, 연신내는 이제 서울역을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수서뿐만 아니라 이제 동탄까지 한 번에 내려가는 그런 기회가 6월 27일, 진짜 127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건 이미 현실이 됐습니다. 올해 6월에 삼성역을 무정차 통과하는 방식으로 전 구간 개통할 예정인데 아직까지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고, 감사 스마일이 이런 이야기를 갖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이야기를 할 때면 어떤 사람은 왜 이런 이야기를 갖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느냐라고 불평불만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삼성, 앞서서 제가 토제 지역 이야기 드렸잖아요. 토제 지역에 있는 아파트의 실거래, 평균 실거래를 보면서 아직까지 고양시는 지금 6억에서 지금 뭐 9억도 안 되는데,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GTX-A가 만약에 개통을 하게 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이미 고수들은 지금 이 사실들을 알고 있습니다. 삼성의 개통이 2028년으로 밀렸으니까 당분간은 반쪽짜리 아니냐, 관심도를 낮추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올해 서울역과 수서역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엄청난 2026년에 수도권 교통혁명이 됩니다. 삼성역을 무정차 통과하더라도 파주 운정에서 일산 킨텍스에서 강남까지, 동탄에서 광화문까지 한 번에 뚫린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대중이 삼성역 재현이라는 뉴스에 매몰되어서 운정과 동탄, 일산의 가치를 깎아내리고 있을 때 투자자는 도심과 강남이 직결되는 파급력을 먼저 계산해야 됩니다. 가격 흐름을 잘 체크하시고 3기 신도시 창릉 등의 입주상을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올해 3월달과 6월달에 창릉 본청약 분양가를 보시게 되면 감사 스마일이 옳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될 거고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킨텍스만 보고 있는데 오히려 킨텍스보다 저는 운정중앙역과 대곡역 그리고 창릉역을 보아야 될 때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삼성역 핑계로 주춤하는 그 가격이 우리가 잡아야 될 기회라는 말씀을 감사 스마일이 다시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두 번째 기회입니다. 신안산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안산선 공사 중단으로 공사가 지금 공사 중에 지금 포스코 E&C의 사고로 인해 가지고 일단 많이 연기가 됐어요. 원래는 뭐 26년 말 또는 27년 이후 개통으로 연기되었다고 하는데 27년까지도 잘 될지 이건 또 지켜봐야 됩니다. 의정부에서 안산까지 58.3km를 잇는 이 노선이 바꿀 풍경은 상상 이상입니다. 광명역, 그 다음에 안양 석수는 지금 1호선에 의존하고 있는데 신안산선이 열리게 되면 서울역까지 30분 이내입니다. 1호선 지옥철 안 타고 쾌적하게 출퇴근할 수가 있고, 안산이나 시흥처럼 지금 외면을 받는 곳들은 더더욱 영향을 많이 받을 겁니다. 멀다의 상징이었던 동네가 여의도와 같은 업무지구로 직결되는 순간 평가 기준이 바뀔 겁니다. 신기하게도 현장에 가서 보게 되면 중개사무소에서 신안산선 개통 임박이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현장은 이미 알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시흥 목감이나 안산 호수동 일대 집값에는 주민들이 매일 아침 겪는 출퇴근의 고통이 고스란히 할인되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전철이 뚫리고 이 고통이 사라지는 순간 억눌러 있던 가격은 스프링처럼 무섭게 튀어오를 겁니다. 그래서 먼지가 날리는 지금 현장에 가 보셔야 되는 이유고, 개인적으로 10억이라면 서울 안에 있는 구축들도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기축 가운데는 저렴한 단지들이 보입니다. 이처럼 비교 평가해보면 저렴한 단지를 미리 체크해 볼 수 있을 거다. 그래서 두 번째 기회는 신안산선이라는 말씀을 다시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요. 세 번째 기회는 월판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경기 서북부에 계시는 분들은 모르실 이 월곶에서 판교까지에 있는 복선전철 이 구간이 이제 곧 개통을 2028년으로 해서 예정되어 있는데 지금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판교 다니는데 집값이 너무 비싸서 어쩔 수 없이 멀리 살아요. 판교 테크노밸리에 다니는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입니다. 판교에서 일하면서 판교에 사는 건 꿈 같은 이야기죠. 아파트 값이 10억 훌쩍 넘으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판교를 갖다 가는데 서북부에서 이제 만약에 6월 27일 지나고 나면 30분대로 이제 판교까지, 성남역까지 갈 수 있는 30분에서 이제 물론 운정중앙역에서는 40분 정도 걸릴 수 있겠지만 30분대로 해서 고양시에서는 갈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저는 판교를 갔다가 30분대로 출퇴근할 수 있다라고 하면 GTX-A 쪽으로 해가지고 분명히 사람들이 찾을 거라는 말씀을 저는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물론 직장 때문에 뭐 30분 출퇴근 거리가 멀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있으시다고 하면, 아니다라고 하신다고 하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수도권에서 30분, 1시간의 이 거리는 충분히 내 집 마련하는 그런 대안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월판선은 바로 이들을 위한 노선인데 2028년 개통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예정이에요. 그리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신안산선도 지금 공사 중에 있지만 27년이 될지 더 늦어질지는 몰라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지금 세 번째 기회가 지금 월판선이 있다라는 이 이야기. 월판선이 닿는 안양, 그 다음에 시흥시청 인근의 쾌적한 신축들을 갖다가 지금 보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특히 배곧 신도시는 신축임에도 외곽이라서 사람들의 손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은 판교까지 배곧에서 1시간 30분 정도 걸리는데 월판선이 열리면 판교까지 30분, 강남까지 40분대로 걸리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지금 안양과 군포, 의왕도 지금 가장 외면받는 곳 중에 하나인데, 이것들도 이제 오히려 사람들 관심 받지 않을 지금이 기회라는 말씀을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항상 호재보다 중요한 건 가치인 것을 잊지 마시고 그 안에서 저평가된 물건을 찾아보세요. 아직 싸다고 무작정 매수했다간 오랜 기간 묶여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이 동네들의 공통점 두 가지를 이야기 드리면, 첫째, 불편했던 곳이 편리한 곳으로 극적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서울까지 1시간 이상 걸리고 환승을 두 번에서 세 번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외면했지만 이제 서울 도심까지 30분 이내 환승 없이 또는 한 번만 갈아타면 되기 때문에 교통이 바뀌게 되면 삶이 바뀌게 되고, 삶이 바뀐다는 건 다시 말해서 내 부동산의 가치가 또 달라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같은 접근성 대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강남까지 30분대 접근성을 기준으로 비교해보면 분당 판교가 20억, 신안산선, 월판선 역세권 10억 이하, 그리고 여기서 빠졌지만 GTX-A 역세권도 다 10억 이하입니다. 킨텍스를 제외하고는 운정중앙역이라든지 창릉이라든지 대곡역도 10억 이하다 보니까 절반 수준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아직 개통 안 했거나 개통했어도 아직 사람들이 체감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늘 이렇습니다. 변화를 먼저 읽는 사람과 나중에 확인하는 사람, 그 타이밍 차이가 몇 억 차이를 만들게 되고 있고, 교통호재 호재가 시세에 반영되는 3단계가 있는데 노선 확정 발표 시점의 상승률이 10에서 20%, 두 번째로 착공 시작 시점이 상승률이 20에서 30%라고 하면 이제 개통 1년 전 시점이 상승률에서 30에서 50%라고 하는데 이것도 진짜 맞지 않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개통이 지금 코앞으로 다가왔던 GTX-A의 서북부에 있는 운정중앙이라든지 킨텍스라든지 대곡이라든지 그 다음에 창릉 연신내역을 보면, 물론 창릉역은 개통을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늦어질 수 있겠지만 연신내역과 그 다음에 대곡역을 갖다가 한정거장, 도보로 갈 수 있는 그런 아파트들의 가치는 분명히 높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도 서북부이기 때문에 패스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변화에 앞서서 움직이는 것은 투자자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화를 확인하고 나서 움직이고, 또 투자자는 변화를 예측하고 먼저 움직입니다. 일반인의 움직임은 이렇습니다. 개통 소식을 뉴스에서 듣고 실제 개통되는 것을 보고 집값이 오는 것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아, 그때 살걸 이렇게 후회를 하는데 투자자의 움직임은 다르죠. 노선 확정 발표 나오면 지도를 펼치고 역세권 반경 1km의 매물 전수를 조사해서 현장 방문해가지고 직접 본인의 그런 경험, 직접 시간도 재보면서 확인하고 개통 2, 3년 전에 매수를 갖다가 만료한다는 거죠. 이 차이가 작지만 몇 억 차이를 만듭니다. 그래서 특별한 능력이 아닙니다. 지금 그냥 변화를 남들보다 먼저 이끌었을 뿐이다. 그래서 감사 스마일이 계속해서 아침마다 GTX-A 역세권의 아파트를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된다. 만약에 나는 GTX-A 역세권 아파트를 갖다 좀 싫다라고 하면 신안산선과 그 다음에 월판선 주변으로 해가지고 진짜로 남들 관심 갖지 전에 지금 들어가실 타이밍이라는 말씀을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감수님들만이라도 당장 해볼 세 가지를 이야기 드리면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 역들을 검색해보세요. 신안산선은 광명역과 안양역, 군포역, 그 다음에 월판선은 시흥시청역과 안양역과 의왕역, 그 다음에 GTX-A는 대곡역과 운정역, 창릉역을 갖다가 꼭 검색하셔가지고 교통주화 지나 보다 하지 마시고 실제 매물을 갖다 확인하세요. 그 매물을 확인하는 방법은 호갱노노 가셔가지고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대곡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아파트 가격 지금 보시게 되면 진짜 엄청 쌉니다. 가격 자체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지금 대곡 롯데캐슬 같은 경우도 8억대다 보니까 그 다음에 대곡역 두산 2분 20평대가 지금 6억 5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직접 꼭 확인하셔가지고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 6개월 실거래가 추이를 확인하시고, 세 번째로는 이번 주말에 지금 오늘 방송이 금요일 방송이니까 내일이라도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렸던 이 세 곳 신안산선과 월판선, 특히 GTX-A 대곡역과 운정역, 운정중앙역이죠. 엄밀히 따지게 되면 운정중앙역, 창릉역을 갖다 꼭 가셔가지고 보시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저는 연신내역 주변도 지금 보셔야 될 타이밍이라는 말씀 드리는데, 만약에 내가 연신내역을 갖다 보는 게 좀 그렇다고 하면 은평 뉴타운과 3호선 역세권으로 해가지고 3호선으로 해서 빨리 도달할 수 있는 삼송과 지축, 신원동을 갖다 지금 볼 타이밍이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 소신껏 이야기 드리니까 이번 주말에 내일부터 꼭 한번 이런 것들을 따져보시고, 그 다음에 주변 상권도 보시고 학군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역까지의 거리까지도 한번 체크를 하시게 되면서 요즘 이 동네 분위기가 어떤지까지도 확인하는 그런 감스님들이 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유연함이 부를 만듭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게 진짜 확정된 거 맞아요? 개통 확실히 되면 그때 살게요. 냉정하게 말씀드립니다. 투자의 세계에서 모든 불확실성이 거치고 눈에 보이게 확실해진 것은 이미 여러분이 살 수 없을 만큼 비싸져 있습니다. 모두가 공사판 먼지에 지쳐가지고 안 오를 거야 라고 떠날 때 조용히 등기를 치며 미래의 변화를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 남들이 완성된 아파트를 쇼핑할 때 펜스가 쳐진 공사장을 보면서 상상력을 발휘하는 사람, 그것이 지난 6년간 제가 투자시장에서 살아남고 자산을 불려온 진짜 비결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 여기 보시면 투자 타이밍에 지금 기회가 있는 건 GTX-A입니다. 그래서 감스님들만 아니라도 꼭 GTX-A의 운정, 중앙역, 일산, 대곡, 창릉을 갖다가 꼭 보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조금 여유가 있는 신안산선 쪽도 상당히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시흥시청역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시흥시청역 같은 경우에는 쓰리플 역세권이 될 가능성이 지금 있기 때문에 서해선과 그 다음에 월판선과 그 다음에 신안산선까지 이 세 곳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흥시청역을 갖다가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불평할 것인가 미리 가서 선점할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 여러분의 성공적인 내 집 마련과 그 다음에 갈아타기 투자를 감사스마일은 늘 응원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호재를 보고 그걸 갖다가 알지 못해가지고 놓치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그런 호재를 그냥 알고서 넘기지 마시고 지금의 이런 주택시장 왜 이렇게 SNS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렇게 다주택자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나쁜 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지 그 이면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갖다가 좀 볼 수 있는 현명한 감스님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30대가 서울 집을 갖다 정말 많이 사고 있는데 저는 서울 집을 갖다가 뭐 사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서울 그리고 나만의 그동안 지금 오르지 않았던 제가 보니까 노동환 금강호까지 올라갈 정도면 이제 그 다음은 저는 서북부의 시간이 분명히 온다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저는 매매 가격도 지금 문제지만 전세나 월세 가격이 더 큰 문제가 될 거라는 말씀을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